어느덧 눈앞에 다가온 노후라는 단어, 가슴 한편이 답답해지는 분들 많으시죠? 무언가 준비해야 한다는 막연한 불안감은 커져만 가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게만 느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주변에 지극히 평범했던 이웃들이 아주 단순한 방법 하나로 이 고민을 해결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별한 금융 지식이나 거대한 초기 자본 없이 오직 꾸준함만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뤄낸 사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것은 소수의 운 좋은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대체 무엇이 남다른 재능이나 막대한 자본도 없던 그들의 노후를 이토록 든든하게 만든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누구도 명확히 알려주지 않았던 부의 지도를 바꾸는 가장 확실한 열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노후를 성공으로 이끈 그 비밀의 중심에는 바로 S&P 오백이라는 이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이 지수는 단순히 오르내리는 숫자들의 나열이 아니죠. 이것은 미국을 넘어 전 세계 경제를 이끄는 가장 영향력 있는 오백 개 기업의 집합체이자 거대한 미국 자본주의 시스템 그 자체를 움직이는 심장과도 같습니다. 애플의 혁신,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술력, 코카콜라의 브랜드 가치처럼 세계 최정상 기업들의 성장에 나의 미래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가장 직접적이고 효과적인 통로인 셈입니다. 복잡하게 기업을 분석하고 매수와 매도 시점을 고민하는 어려움 없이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성장 과실을 함께 나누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이죠. 물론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게 항상 오르기만 하는 것은 아니지 않냐고요. 하지만 S&P 오백이 걸어온 지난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면 우리는 아주 놀랍고도 중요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지난 수십 년간 오일 쇼크부터 닷컴 버블, 글로벌 금융위기와 최근의 팬데믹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세상을 송두리째 뒤흔들었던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이 지수는 잠시 휘청였을 뿐 결국에는 모든 상처를 회복하고 이전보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토록 강력한 회복력과 장기적인 성장 동력의 배경에는 몇 가지 핵심적인 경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복리의 마법입니다. 작은 눈덩이가 경사를 구르며 스스로 몸집을 불려 거대해지듯 투자를 통해 얻은 수익이 다시 새로운 수익을 낳는 선순환 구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기하급수적인 자산 증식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또한 오백 개의 초우량 기업에 자동으로 자산을 나누어 담는 분산 투자의 힘은 특정 기업이나 어느 한 산업이 부진에 빠지는 예기치 못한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방패 역할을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의 거센 파도 속에서 기업의 이익과 함께 성장하는 S&P 오백은 우리의 구매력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방어 수단이 되어주었죠. 이처럼 역사가 증명하는 장기적 우상향의 힘과 복리 및 분산 투자라는 단단한 경제 원리가 만들어내는 강력한 성장 기반은 S&P 오백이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닌 데이터로 검증된 가장 현실적인 노후 준비의 대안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흔들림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성장의 흐름에 동참하며 시간의 힘을 믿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평범한 사람들이 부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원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토록 명확한 원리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의 여정에서 실패의 쓴잔을 마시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진정한 싸움이 시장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지표가 온통 붉은색으로 물들고 뉴스에서는 연일 위기를 외치며 자산가치가 하락하는 공포의 순간이 찾아오면 이성적인 판단은 순식간에 마비되기 마련이죠. 이때 성공한 투자자와 그렇지 못한 투자자의 길이 극명하게 갈라지게 됩니다. 한쪽은 패닉에 빠져 손실을 확정하며 투매 행렬에 동참하는 반면 다른 한쪽은 이것이 위대한 기업들의 주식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임을 이해하고 묵묵히 자신의 원칙을 지켜나갑니다. 결국 시장의 변동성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지만 그 변동성에 대응하는 우리의 감정과 행동은 오롯이 우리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놀랍게도 S&P 오백 투자의 성공 비결은 복잡한 경제 지표를 분석하는 능력이 아니라 바로 이 감정의 파도를 다스리는 인내심과 평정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가 아니라 마치 농부가 씨앗을 심고 오랜 시간 기다려 열매를 수확하듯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아군과 함께 부를 쌓아가는 지혜로운 여정이죠. 그렇다면 이토록 중요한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하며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자를 시작하고 이어나가야 현명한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점은 거창한 목돈이 있어야만 투자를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은 완전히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꾸준함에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 값을 아껴서라도 매달 정해진 날에 저축하듯 시장의 상황과 관계없이 꾸준히 같은 금액을 투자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평범한 사람들을 부자로 만든 가장 단순하고도 강력한 전략입니다. 이러한 적립식 투자 방식은 주가가 하락했을 때는 더 많은 수량을 매수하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더 적은 수량을 매수하게 만들어 평균 매입 단가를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결과적으로 시장의 등락에 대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오히려 하락장을 나의 자산을 늘려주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심리적 안정감까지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꾸준함을 가장 효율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는 현명한 도구가 바로 저비용 인덱스 펀드, 우리가 흔히 이티에프라고 부르는 상품입니다. 단 하나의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으니 어떤 기업이 유망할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전문가에게 높은 수수료를 지불하며 펀드를 맡기는 대신 시장 지수 자체를 따라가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운용 보수가 매우 저렴하다는 강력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 작은 수수료 차이가 수십 년의 장기 투자 기간을 거치면서 복리 효과와 맞물려 상상 이상의 수익률 격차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전략이 가장 똑똑한 전문가들조차 예측에 실패하는 시장의 단기적인 방향을 맞추려는 위험한 도박을 피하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시장을 이기려는 시도가 아니라 시장의 성장에 겸손하게 동참하며 시간의 힘을 빌리는 것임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재정적 자유를 향한 가장 확실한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결국 S&P 오백 투자의 성공은 특별한 정보나 비범한 예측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꾸준함과 인내라는 지극히 평범하지만 위대한 삶의 태도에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위대한 투자의 비밀은 놀랍게도 기술이 아닌 태도에 있었습니다. 마치 훌륭한 농부가 좋은 씨앗을 고르는 것만큼이나 궂은 날씨를 견디고 묵묵히 밭을 가는 인내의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같은 이치죠. S&P 오백이라는 비옥한 토양을 선택했다면 이제 우리는 시장이라는 변덕스러운 날씨를 마주해야만 합니다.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고 때로는 가뭄이 찾아오는 것처럼 주식시장은 끊임없이 오르내리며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순간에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장의 하락을 위험으로 인식하고 공포에 휩싸여 헐값에 자산을 던져버리고 반대로 시장이 뜨거워지면 뒤늦게 뛰어들어 가장 비싼 가격에 사들이는 실수를 반복하죠. 이것은 시장을 예측하고 통제하려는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안타깝게도 장기적인 부를 쌓는 데는 가장 치명적인 독이 되고 맙니다. 심리적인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실패의 길을 선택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성공한 투자자들은 이 변동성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그들은 시장의 단기적인 움직임을 예측하려 애쓰는 대신 그것을 자본주의 시스템이 내쉬는 자연스러운 숨결과 같다고 이해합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단기적인 소음은 시간이 흐를수록 희미해지고 결국에는 기업들의 성장과 혁신이라는 거대한 파도만이 뚜렷하게 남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지혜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항구를 떠나지 않고 닻을 내린 채 묵묵히 기다리는 선장처럼 시장이 공포에 휩싸일 때일수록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평범한 사람들을 부자로 만든 심리적 비결이었던 겁니다. 결국 투자의 성패는 얼마나 좋은 정보를 가졌느냐가 아니라 시장의 광기 속에서 얼마나 자신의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수십 년간의 데이터가 바로 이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굳건한 마음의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첫걸음을 뗄 수 있을지 궁금해지실 텐데요. 거창한 준비나 막대한 자금이 필요할 것이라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의 시작은 놀라울 만큼 단순합니다. 매달 커피 몇 잔 값을 아끼거나 정기적으로 남는 용돈을 모으는 것처럼 아주 작은 금액으로도 충분하죠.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마치 댐에 물을 채우듯 꾸준히 흘려보내는 규칙적인 습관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매달 혹은 매주 정해진 날에 정해진 금액만큼 꾸준히 투자하는 방식을 통해 우리는 시장의 변덕을 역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주가가 낮을 때는 더 많은 수량을, 높을 때는 더 적은 수량을 자연스럽게 사들이게 되면서 평균 매입 단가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효과를 얻는 것이죠. 이것은 시장의 타이밍을 예측하려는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대신 인간의 영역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하고 강력한 전략입니다. 시장이 등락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정해진 원칙에 따라 기계적으로 행동하게 만들어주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꾸준한 실천을 가장 효율적으로 도와주는 도구가 바로 S&P 오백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입니다. 불필요한 수수료를 최소화하고 단 하나의 상품만으로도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에 골고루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해주니까요. 전문가처럼 복잡한 기업 분석을 하거나 경제 지표를 들여다볼 필요 없이 우리는 그저 미국 경제라는 거대한 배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평범한 사람들도 전문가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던 비밀의 열쇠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매달 꾸준히 저축하듯 투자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거대한 눈덩이가 되어 돌아오는 마법. 이것이 바로 S&P500 투자가 우리에게 선물하는 가장 위대한 가능성입니다. 결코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시장의 성장에 동참하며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면 됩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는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상승할 때는 내 자산이 불어나는 것을 즐기면 그만인 것이죠. 이 단순한 원칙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재정적 자유를 향한 여정의 절반 이상을 통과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복잡한 금융 지식이 아닌 꾸준함이라는 삶의 태도가 우리의 미래를 바꾸는 것입니다. 이처럼 투자의 본질이 기술이 아닌 태도에 있다는 것을 이해했다면 이제는 그 태도를 현실에서 실천할 가장 구체적이고 현명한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투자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은 종잣돈의 크기가 아니라 완벽한 시작을 기다리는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놀랍게도 전문가들은 매달 아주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그리고 기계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의 변동성을 우리의 적으로 만드는 대신 가장 강력한 아군으로 바꾸는 놀라운 전략이 되기 때문이죠. 시장이 하락할 때는 더 많은 주식을, 상승할 때는 더 적은 주식을 자연스럽게 사모으게 되면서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정해진 원칙을 따르는 것만으로도 위험은 줄이고 수익률은 높이는 지혜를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오백 개나 되는 미국 대표 기업들을 우리가 일일이 분석하고 고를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S&P500 지수 자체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도록 설계된 거대한 바구니와도 같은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를 활용하면 되기 때문이죠. 단 한 번의 투자로 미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오백 개 기업에 골고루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주 낮은 운용 보수까지 더해지니 장기 투자에서 시간이 만들어내는 복리의 마법을 온전히 누리기에 가장 이상적인 도구가 되는 셈입니다. 개별 기업의 흥망성쇠에 대한 걱정 없이 오직 미국 경제 전체의 성장이라는 거대한 흐름에만 올라타면 되는 것이죠. 이것이 평범한 사람들이 전문가 못지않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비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장의 바닥을 예측해서 가장 싸게 사고 꼭대기를 예측해서 가장 비싸게 팔려는 유혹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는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과 같으며 투자의 대가들조차 불가능하다고 입을 모으는 일입니다. 오히려 진짜 위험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시장의 가장 폭발적인 상승은 예측 불가능한 아주 짧은 며칠 동안에 일어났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에 시장 밖에 머물러 있다면 장기 투자가 주는 가장 달콤한 과실의 대부분을 놓치게 되는 셈입니다. 시장을 예측하려는 오만한 시도를 버리고 그저 묵묵히 시장 안에 머무는 것. 이것이 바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시장과 함께 성장하는 동행자가 되어야 합니다. 결국 S&P 오백 투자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시스템이 가진 성장의 힘에 우리의 시간을 동기화시키는 지혜로운 삶의 전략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시장의 단기적인 소음에 귀를 기울이는 대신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며 묵묵히 성장해온 기업들의 본질적인 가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던 시간이라는 개념은 우리 편에서 싸우는 가장 든든한 지원군으로 그 역할이 완전히 변모하게 됩니다. 시장이 등락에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것을 멈추고 거대한 역사의 흐름에 우리의 자산을 맡기는 태도야말로 우리를 진정한 재정적 독립으로 이끄는 핵심 열쇠가 되는 것이죠. 복잡한 경제 지표나 비밀스러운 정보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우리가 매일의 성실함으로 삶을 가꾸듯 그저 꾸준히 참여하는 보통의 노력이 가장 비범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S&P 오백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미국의 오백 개 기업에 돈을 넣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인류의 끊임없는 혁신과 성장에 대한 믿음, 그리고 시간의 힘을 신뢰하는 가장 확실한 자기 확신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